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사랑 받은 적 있나요? 자신을 아끼지 않고 당신이 해 베푸신 사랑 알고 있나요? 오래전 당신을 향한 꿈을, 당신을 위한 계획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하여 예수님 사랑 쏟으셨죠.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사랑 받은 당신이죠. 자신을 아끼지 않고 당신이 해 베푸신 사랑 받고 있어요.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사랑 받은 적 있나요? 자신을 아끼지 않고 당신이 해 베푸신 사랑 알고 있나요? 오래전 당신을 향한 꿈을, 당신을 위한 계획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하여 예수님 사랑 쏟으셨죠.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사랑 받은 당신이죠. 자신을 아끼지 않고 당신이 해 베푸신 사랑 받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아름다워요. 일곱 색깔 무지개 파란 하늘 저편에 곱게 비치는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고 세상 사람들 비웃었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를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어요. 일곱 색깔 무지개. 이제 다시 물러내 심판 않겠다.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여덟 식구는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친구들, 엊그제는 설날이었어요. 예쁜 한복도 입고 맛있는 떡국도 많이 먹었나요? 이제 진짜 한 살씩 더 먹었으니까 더 멋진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들어보도록 해요. 오늘은 어떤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같이 손성경책 활짝 펴고 함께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볼게요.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셔요. 이 빵 드시고 힘내세요.
감사해요.
이 옷을 입으세요. 도르가, 감사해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신답니다. 욥바라는 동네에 다비다라는 여자가 살고 있었어요. 헬라어 이름은 도르가였어요. 도르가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착한 일을 하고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도르가가 병이 들었어요.
<coughs> 기침, 기침, 기침.
도르가, 도르가. 착한 도르가가 죽다니 너무 슬퍼.
룻다 마을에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있다는데 베드로를 불러서 기도해달라고 합시다.
어서 갑시다 그럼. 어서 어서. 베드로, 도르가는 정말 착한 사람입니다. 도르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저도 도르가의 착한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제발 저희와 함께 가주세요, 베드로. 그래요. 가봅시다.
어, 어, 어.
도르가, 도르가.
우리 모두는 도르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도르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네, 제가 기도할 테니 잠깐 나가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다비다야, 일어나거라.
오, 어떻게 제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하나님이 당신을 살리셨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르가가 다시 살아났어.
<laughs> 도르가가 다시 살아나다니.
베드로의 기도로 도르가가 다시 살아난 것을 온 욥바 사람이 알게 되었어요.
<laughs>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친구들, 왜 많은 사람들이 도르가의 죽음을 슬퍼했을까요? 왜 도르가를 살리기 위해 멀리까지 가서 베드로를 데려왔을까요? 그 이유는 도르가에게 받은 사랑이 너무나 컸기 때문이에요. 도르가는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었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도르가를 축복하셔서 다시 사는 기쁨을 경험하게 하셨고, 도르가를 통해 많은 사람이 구원 얻도록 하셨어요. 예쁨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도르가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보여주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맛있는 음식을 베풀고 장난감이 없는 친구들에게 내 장난감을 나누어주고 외롭게 혼자 있는 친구의 손을 잡아주는 그런 따뜻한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통해 많은 사람을 구원하시는 멋진 일들을 이루어주실 줄 믿어요. 나도 도르가처럼 착한 사람이 될래요. 나도 도르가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될래요 하는 사람은 전도사님과 같이 기도손, 기도눈 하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들었던 도르가처럼 이 시간 함께 손모아 기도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예수님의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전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복의 통로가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입니다. 욥바에 사는 예수님의 여제자. 이 사람은 불쌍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착한 사람이었어요. 병에 걸려 죽었던 이 사람을 베드로는 기도로 살려냈고 이 일을 통해 욥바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착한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적고 사진을 찍어 선생님이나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